아, 어느 방송국에서 딸을 위해서 어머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딸이 고통을 느낄 수 있게 해달라고 매일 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도를 하는 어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어머니가 한 이 말을 들으면 그 어머니를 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이, 무슨 엄마가 이런 엄마가 있나. 고통이 있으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 매일 밤 하나님 앞에 고통을 느낄 수 있게 기도해 달라고 기도를 하다니. 그러나 어머니가 왜 그런 기도를 하는가에 대해서 어, 알게 되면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어머니의 딸은 선천성 무통각증 및 무한증이라는 희귀질환을 앓고 있었습니다. 보기에는 몸도 멀쩡하고 정상적으로 행동을 하지만 단 하나 고통을 느낄 수 없다는 겁니다. 언뜻 생각하면 복을 타고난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상처가 생겨도 인지할 수 없는 위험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패혈증을 일으킬 수 있는 녹슨 못을 밟아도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난로에 손을 대도 눈으로 내가 확인하기 전에는 화상을 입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는 항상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다쳐서 몸을, 목숨을 잃거나 건강을 잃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딸이 고통을 느낄 수 있게 해달라고 매일 밤 기도한다는 그녀의 어머니의 기도는 어느 기도보다도 간절하고 더 중요한 기도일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고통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끊임없는 고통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욥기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인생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함으로 인간은 고난 없이 살 수 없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하면서 진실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일수록 고난은 더욱 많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계 기독교 백과사전의 편집자인 데이빗 버렛에 의하면 매년 삼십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요, 하루 팔백삼십삼 명꼴이 순교를 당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버렛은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순교자가 될 가능성은 이백 대 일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새힘교회 성도들 중에 이백 명 중에 한 명은 순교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만일 여러분이 선교사라면 오십 대 일, 원주민 선교사라면 이십 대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분명히 무신론의 세속주의에 팽창하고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런 대적과 핍박이 늘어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요, 곳곳에 있는 참 성도들을 많은 유혹으로 꾀어 파괴시키기 위해서 세상 시스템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유혹으로 도전해 오는 것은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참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입니다. 사탄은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과 교회를 충분한 관용적으로 포용하면서 타협하도록 꾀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때묻지 않, 때묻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타락하고 죄로 저주받은 세상에서 사는 죄악된 피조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인생에서 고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놀라거나 당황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일이에요. 욥기서 십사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시편 이십이 편 십일 절 말씀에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요, 삶이 어렵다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이렇게 인생의 삶이 어렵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 하에 모든 종류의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이 본문은 죽었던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부활의 기적의 말씀입니다. 회당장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아주 높은 신분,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회당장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그 신앙 공동체의 회당 모임이나 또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을 가르칩니다. 당시 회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한 복판에 있었습니다.
회당은 단순한 종교적인 기능만 발휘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더 많은 사회적 기능들이 수행되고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회당장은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판결을 내리는 재판장과 비슷한 역할까지 겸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명예와 존경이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에게 고통이 찾아온 거예요. 그것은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부러울 것이 없는 <clears throat> 그런 이 회당장에게도 고통은 찾아왔습니다. 아마 회당장은 딸을 살리기 위해서 별별 노력을 다 했겠죠. 그러나 살릴 길이 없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희망, 마지막 소망을 예수님께 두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다가와서 이 회당장에게 하는 말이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회당장은 심장이 멎는 듯한 고통을 느꼈을 것입니다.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데 딸이 죽었다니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께서 회당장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신뢰하라. 너의 딸의 죽음이 너에게는 믿음의 이유다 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고통의 삶 속에서, 절망적인 삶 속에서 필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고통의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는 무엇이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는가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기도의 이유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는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앞에, 발 아래 엎드리어. 이 구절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발 아래 엎드려라는 단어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지도급 인사로 존경받는 이 회당장이요, 젊은 나사렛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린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나다나엘도 전도를 받았을 때 그가 한 말이 무엇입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예수님을 그렇게 평가했단 말이에요. 이미 또 유대 지도층에서는요, 예수님을 정죄해서 회당에서 설교하지 못하도록 지시를 내려놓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면서 막 비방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회당장이 예수님께 엎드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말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에요. 혼자서 몰래 예수님 앞에 이렇게 엎드린 게 아니에요.
오늘 보면 이십일 절을 보면은 큰 무리가 예수님께서 계신 해변가로 몰려왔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큰 무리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엎드렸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야이로의 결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야이로는 자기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회당장이라는 명성과 직책을 잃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 앞에 지금 엎드린 겁니다. 어떻게 회당장 야이로가 그런 결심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거 어려운 일이잖아요. 우리는 그것을요, 엎드렸다는 이 한 단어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엎드렸다는 말은 헬라 원어를 보니까 피프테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성경 여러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어느 때 사용되었느냐면요, 모두가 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엎드렸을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동방박사들이 왕이신 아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기 위해서 그들이 왔다, 그 엎드렸다 할 때 그때 사용된 말이 피프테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그랬잖아요. 이 엎드렸다가 바로 피프테예요. 이 귀신들도요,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피프테예요. 엎드려 경외한 거예요. 엎드린 거예요. 창세기 십칠 장 삼 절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엎드려는 히브리 말로 바로 나팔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헬라어가 바로 뭐냐면 피프테예요. 역시 이것도 하나님을 알고 경외한 거죠. 그러니까 이 회당장 야이로는요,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대한 경외심의 표현으로 발 아래 엎드린 것입니다. 야이로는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했던 것처럼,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기 예수님께 다 내려놓고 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경배했던 것처럼 자신의 명성과 지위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한 겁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경배하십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분을 경외하며 엎드리십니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죄인 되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대속주이심을 믿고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십니까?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내려놓고 겸손함으로 그분을 경배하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은요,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린 이 야이로는 자신의 문제를 이제 털어놓은 겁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어린 딸이 죽어가는 절박한 상황이라도 해결할 수 있으리라고 믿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야이로의 기도의 이유요.
자, 이십삼 절을 한번 봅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여기 간곡히 구했다라고 하는 이 말의 간곡히는요, 전심으로 매우 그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는요, 자신의 딸이 죽어가고 있는 그 현실에서 진심으로 그리고 계속적으로 자신의 딸을 고쳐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이 야이로의 기도는 보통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확실한 믿음으로 하는 기도였습니다. 이런 기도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주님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을 아는 자죠. 하나님을 어, 믿는 자죠. 이런 주는 자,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찾으면 그분은 그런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편 십육 편 이 절 말씀 보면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어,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 시편 삼십이 편 칠 절 말씀 보면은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뭐예요? 주는 나의 은신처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나의 피난처요 은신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역경과 어떤 환난 속에서도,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은신처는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십팔 편 이 절에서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이하에 보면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부르짖었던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여리고에 사는 맹인 바디매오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이제 지나가고 계셨는데 그때 이 맹인은 거지였거든요. 그런데 막 사람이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들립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옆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이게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말하기를 예수께서 지금 지나가고 계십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이 바디매오가 막 소리를 지르는데, 그때 그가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 이게 기도지 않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이 바디매오의 이 고백은 그의 신앙 고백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메시아요 그리고 곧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부르짖는 고백입니다. 구약 성경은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랍비 선지자 중에 하나, 뭐 엘리야 이렇게 알고 있었지만은 이 바디매오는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알고 있었습니다. 바디오, 바디매오는요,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확신했기 때문에 막 그가 소리를 지르는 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시끄럽다고 막 꾸짖으면서 잠잠하라 막 그렇게 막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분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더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게 기도의 이유입니다. 내가 부르짖어, 부르짖으면 저분은 하나님이시니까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실 것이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부르짖는 기도를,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바디매오를 이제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죠. 내가 어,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말하니까, 말씀하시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제 바디매오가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곧 그가 보게 되어서 길에서 예수를 따랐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나의 어떤 문제든지 해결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심을 믿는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분은 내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내가 믿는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회당장 야이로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엎드려 간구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도 엎드립시다. 야이로처럼 간곡히 기도합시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약속하신 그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기도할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믿음의 이유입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 삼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이제 회당장이 예수님을 모시고 자기 집으로 이제 갔어요. 그 집에 가까이 이르렀는데 사람들이 다가와서 하는 말이 당신의 딸이 죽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회당장을 향해서 말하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아서 야이로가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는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생각으로 절망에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모든 기대, 기대가 무너졌을지도 몰라요. 그것도 내 딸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살았을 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요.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여기 믿기만 하라는 이 말씀은요, 현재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믿으라는 거예요. 너 아까 날 믿고 내게 왔지? 그리고 내게 기도했지, 구했지? 그때 믿었던 것처럼 지금도 계속 믿어. 내 딸이 죽었다고 해도 그 말을 들어도 계속해서 믿어라. 지금 이런 말입니다. 절망의 순간이잖아요. 그런데도 주님은요, 계속해서 믿어라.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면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절망하게 하는 것은 고난이나 실패나 뭐 역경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을 갖지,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절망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믿음을 그리고 갖고 있다면 어떤 경우에도 절망하지 않을 겁니다. 다윗처럼 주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안다면 어떤 형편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고통을 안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바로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는 겁니다. 실제로 야이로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이십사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새 무리, 큰 무리가 따라가며 예수를 에워싸 밀더라. 야이로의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야이로는 예수를 모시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가는 거예요. 야이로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과 지금 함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야이로는 지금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오 장을 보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 에녹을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이 더 이상 세상의 고통과 아픔과 그런 것, 죽음의 두려움 이런 거 맛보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실제로 그냥 하늘로 데려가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는요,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고통과 실패와 비바람의 폭풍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이유이고 그것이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만 곁에 계시면 아무런 것도 염려할 것이 없지 않습니까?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계속 주님께 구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보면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은 계속 믿음을 갖고 주님을 신뢰하고 순종했던 야이로에게 마침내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최후의 절망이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을 삼킵니다. 어린아이도 젊은이도 노인도 다 삼킵니다. 죽음의 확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죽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최악의 절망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으십니까? 과학이 최고로 발달하고 학문이 발달하여 인간을 최고의 지식인으로 만들고 합리성을 추구하는 이 현대에도 기적은 일어난다고 믿으십니까? 약국이나 병원 가는 거리가 먼 적도 아프리카에서 한 여자가 출산 중에 사망했습니다. 남겨둔 두 살배기 딸은요, 영문을 모른 채 엄마를 찾으며 막 울어댑니다. 무엇보다 때이르게 세상에 나온 아기가 한밤의 추위를 견뎌낼 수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신생아의 목숨이 위태로웠습니다. 갓난아기에게 절실한 온기를 유지하려고 한 조력자가 보온병에 물을 채웠는데 하필 그때 고무가 터졌습니다. 그 마을의 보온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북아일랜드 출신 의료선교사 헬렌 로즈비어 박사는요, 고아원 아이들에게 이 상황을 놓고 함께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 중에서 아주 믿음이 충만한 특출한 열 살 소녀 어, 루스가 있었는데 그의 기도가 너무나도 지나치듯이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보온병을 꼭 보내주세요. 내일이면 너무 늦어요. 하나님, 아기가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오후에 꼭 보내주세요. 이 간청만으로도 담대함이 부족하다는 루스는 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보내시는 길에 여자아이에게 줄 인형도 꼭 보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 로즈비어 선교사는요, 그 상황을 보면서요, 그 아이의 그런 기도를 들으면서 당시의 심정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간 당황스럽다. 이 기도에 내가 정직하게 아멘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다고 믿지 못했다. 물론 그분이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을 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말이다. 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닌가. 보온병이 생기려면, 생기려면 고국에서 소포가 오는 길밖에 없는데 그곳에 산지 사 년이 다 되도록 그녀는 소포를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설령 소포를 보낸다 해도 누가 적도에 살고 있는, 그 적도에 살고 있는 자기에게 보온병을 보내겠습니까? 그런데 두어 시간이 지났을 때 차가 한 대 오더니 십 킬로그램짜리 꾸러미를 놓고 간 겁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제 포장을 막 뜯어보니까 아이들의 막 옷자락과 나환자용 그 붕대와 그리고 약간의 음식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손을 그 보따리에 넣었더니 어, 감촉이 설마 잡아서 꺼내보니까 정말 새 보온병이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 로즈비어 선교사는요, 차마 하나님께서 이것까지 보내달라고 간구하지 못했었어요. 그분이 하실 수 있다고 그렇게 정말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 기도는 허황된 기도같이 생각되어졌었거든요. 그 로즈비어는 자신의 책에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합니다. 그때 어린 루스가 앞으로 다가와 큰 소리로 말했다. 보온병을 보내신 하나님이라면 틀림없이 인형도 보내셨을 거예요. 루스가 상자 속을 막 이렇게 다 더듬으니 과연 밑바닥에 예쁜 인형 하나가 있었다. 루스가 물었다. 엄마! 이제 고아원에를 이렇게 다스리는 거 엄마라고 이제 부르는 거야, 아이들이. 저도 함께 가서 그 여자에게 이 인형을 줘도 될까요? 그러면 예수님이 자기를 정말로 사랑하심을 알게 될 거예요.
그 소포는 로즈비어 선교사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 주일학교 반에서 오 개월 전에 붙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감화로 그 주일학교에 한 교사가 보온병을 넣었고요, 인형은 한 여자아이가 넣은 것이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많은 은혜로 우리에게 기적 같은 일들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정말로 고통의 삶일수록, 내가 정말 절망의 삶이 내게 닥쳐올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기도이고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그분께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그분은 도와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돕는 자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래요. 그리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시래요. 또 시편 백십팔 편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나의 진정한 은신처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있고 믿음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신앙을 갖고 그러지 마십시오. 절망이 와요. 고통의 순간이 와요. 아, 이건 믿음의 이유다. 하나님은 이때 기도하라고 하셨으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이건 기도 이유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어려운 이 시대에 이때 믿음으로 담대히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